안녕하세요. 설교통역 박사 신혜인입니다. 한국어 설교를 영어로 통역할 때 혹시 어떻게 할지 고민한 적 있으세요? 문화적, 언어적 차이로 인해 교회에서 쓰는 한국어 표현을 영어로 옮길 때 조심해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을 소개합니다. 오늘의 one point lesson, 이스라엘 백성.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아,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스라엘 백성은 Israelites, God's chosen people, Jews 이런 표현들 가능합니다. 그런데 조심해야 할 것이 있어요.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에 등장하는지, 어떤 본문에 등장하는지 따라 조금 생각해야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인지 아니면 신약 성경에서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인지 따라 표현들과 단어를 조금 달리 할 필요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은 Israelites, God's chosen people, 선민 이런 표현이 자주 등장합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서는 안 그렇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Israelites라는 표현보다 더 자주 등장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Jews입니다. 유태인, Jews이죠. 그 이유는 역사적으로 구약 성경에서 신약 성경으로 옮겨오는 과정에서 아, 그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하고 남유다가 멸망했을 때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그 백성은 남유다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남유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약속을 지닌 그 백성으로, 민족으로 남게 되는데 이들이 신약 시대에 왔을 때는 Jews라는 단어로 어, 이들을 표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의 이스라엘 백성은 Israelites보다 Jews라는 표현을 훨씬 더 많이 자주 사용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조심해야 될 것 또 하나 있는데요. 안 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Israelis, people of Israel. 이런 표현, 이런 단어는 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Israelis, people of Israel은 현대 사회에서 현대 이스라엘 국가의 사람들, 현대 이스라엘 사람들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가 됩니다. 그래서 Israelis, people of Israel 이런 표현은 성경에서 나타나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뜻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 조심해서 구분해서 이스라엘 백성 통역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통역은 직역이 아닙니다. 소통입니다. 성경적 상황에서의 그, 여, 그 영어 표현 잘 기억하고 조심해서 사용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